아, 열세 번째 오늘의 이야기는 음, 신의 제자님들, 어, 무당 선생님들이, 무당님들이 신을 받아놓고 다른 일을 한다든가, 사회적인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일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 명리, 철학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 관한 얘기입니다. 어, 흔히 어, 신제자님들이 신을 받아놓고 이런저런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뭐 첫째는 금전 때문에 그러겠죠. 어, 금전 때문에 신당을 모셔놓고 사회적인 일을 하고, 그다음에 음, 신에서 빨리빨리 못 움직여주니까 답답하니까 뭐 일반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뭐 어느 것이 맞느냐, 이게 맞는 말이냐 틀리냐, 이게 잘하느냐 잘못되냐 말이 많은데, 이걸 보고 굳이 뭐 잘못했네 잘했네 할 수는 없습니다. 신애기가 신애기 아니더라도 어, 신명 제자 여러분들이 신당을 모셔놓고 다른 일을 해야 할 경우 잘 살펴보면 몸주 직성이 유다릅니다. 사주팔자가 유다르고 어쨌든 몸주 직성이 있다 보니까 신을 접하고 음, 신길에 문을 두드리고 신 쪽으로 가닥을 잡습니다. 근데 신을 모셔놓고 신을 모시는 사주팔자일 때 신당을 소법당으로 모셔, 소법당, 작은 법당, 소법당으로 모셔놓고 일반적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암암리에 뭐 사회적으로 어느 뭐 회장님들도 사장님들도 그다음에 연예인들, 특히 연예인들 모셔놓은 경우 더러 있습니다. 음, 외부로 안 밝혀져서 그렇지 소법당 모셔놓고 아니면 신당 모셔놓고 가는 연예인들 있는데, 이런 분들이 신의 제자냐? 그거 아니고 몸주 직성이 있기 때문에 신법당을 모셔놓고 사회적인 일을 하는 겁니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음. 이런 신들은 불리기보다는 좀 약하지만, 음, 불리는 신명은 약하지만 어쨌든 신명 제자일 경우 여러 생을 살면서 전생, 구 전전 여러 생을 살면서 음, 업이, 업을 갖고 이 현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몸주신이 약하다고 안 빌 수는 없습니다. 빌어 가야 됩니다. 그러면 비는데 매일 빌 때마다 저 무당집에 찾아가고 뭐 굿해야 되고 치성해야 되고 맨날 그래야 되나요? 돈이 얼마예요? 그래서 무당집에 가는 것도 좋지만 본인들이 직접 빌고 살아야 된다고 해서 신당을 모시고 소법당을 모시고 갑니다. 저는 이게 잘한다고 봐요. 신당을 모셔놓고 어, 일반일 할 수도 있어요. 어, 그게 아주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신당을 소법당을 모셔놓고 빌어 가면서 나도 빌고 조상도 같이 닦어 나가는 겁니다. 저 제자 중에는 신당 모셔놓고 소법당 모셔놓고 일반일 하는 제자가 두세 명 있습니다. 직속제자입니다. 직속제자. 근데 그게 뭐 잘못된 일 없어요. 어, 나는 그 제자들한테 일할 때는 열심히 일하고 그 다음에 어느 시간을 딱 짬을 내서 집중 기도 들어갑니다. 장기 기도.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일 년 내내 일을 하고 어떤 여건으로 일 못하게 될 때 한 달, 두 달 장기 기도 들어갑니다. 장기 기도 들어가고 나면 누가 좋아져요? 가정성불 봅니다. 가정성불. 자식 성불이 보고 가정성불 보고 어, 그럽니다. 근데 제가 아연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불려야 될 신명인데 불려야 될 신명인데 진짜 누가 봐도 딱 불려야 될 신명인데 그 신명을 덮어놓고 눌러놓고 알바를 한다든가 사회적인 일을 하면 그만큼 힘들다 그 말이죠. 늦어집니다. 신공부가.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제 연을 신선생이나 주위, 주위에 연을 못 잡아서 아마도 아마도 신의 문을 활짝 열어내지 못하고 어, 일반 사회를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어, 아연이 오늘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어고찬 신명을 모셔놓고 사회일을 하다 보면 그만큼 신 공부가 늦어지고 신의 합수도 늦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죽기 살기로 한번 신하고 한번 맞짱을 한번 떠보세요. 떠보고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모셔놓고 가정성불로 가고 일반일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닐 경우에는 한 번쯤 제자님들이 신하고 맞짱을 한번 떠보고 심기일전으로 한번 신하고 합수를 한번 받아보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아시는 분이 명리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 명리를. 명리를 하는데 아, 신당을 해놓고 명리를 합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철학관 하시는 분들 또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을 뭐 탓하자고 그분을 뭐 헐뜯자고 지금 하는 얘기가 아니고, 신명을 분리해야 될 신명을 모셔놓고 명리를 하다 보면 어쨌든 명리하다 보면 상담이 나오잖아요. 굳이 영을 안 띄워도 명리로 상담자를 통변할 수 있습니다. 상담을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굳이 신령님 힘을 안 빌어도 상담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신명 등한시하게 되죠. 그래서 신명 모셔놓고 명리 철학관을 여시는 분들은 그만큼 신공부가 늦어집니다. 늦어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건이 그래서 뭐 명리학을 공부하는 것도 좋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명리학을 함으로 인해서 신에 의존하지 않고 명리 쪽에 의존하다 보니까 신하고 나하고 멀어진다 그 말입니다. 더 좋은 방법은 명리학도 하시고 신도 집중적으로 합수받아서 공부를 하시면, 그거 뭐라고 영철학이라고 그러죠? 영철학. 영철학. 신을 모셔놓고 명리 쪽으로 치우치어서 신 공부가 안 되고 신 붕 떠다 보면 그 여파를 누가 받아요? 자손이 받지, 자손이. 자손이 그 여파를 받으니까 우리가 신의 제자길에 들어올 때 내 자손 생각해서 후손도 생각해서 신길 많이 들어옵니다. 내 자손한테는 이걸 절대 신을 넘겨줄 수 없다 해서 어, 부모들이 양어깨에 짊어진다, 책임을 진다고 들어옵니다. 그럼 들어왔을 때 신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신하고 합수를 잘 받고 신의 뜻을 잘 파악하고 신에 올인해야 내 신명이 자손한테 안 가죠. 내가 명리학 하면서 신을 조금 등한시하면 그 신은 어디로 가요? 자손한테 갑니다. 자손한테. 자손한테 가면은 부모 입장에서 자손이 신길 가는 거 보겠어요? 신은, 신은 냉정합니다. 살아생전 같으면 내 자손이고 내 손주고 어, 내 손자니까 끔찍하겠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러나 신으로 올 때는 냉정합니다. 냉정해서 네가 해. 어, 내가 너한테 이걸 했어. 안 해? 안 하면 나 땡이야. 근데 살아생전 같으면 아이고 내 새끼 내 손자에서 뭐 웬만하면 묻어두고 덮어놓고 넘어가잖아요. 신은 그게 없습니다.
거래입니다. 거래. 그래서 신이 자손한테 뭘 요구했을 때 자손이 그걸 안 들으면 신은 바로 떠버립니다. 떠서 후손에게 내려갑니다. 자손한테. 그만큼 신은 올인해야 됩니다. 올인. 어영부영 대충 이거 안 되고 신은 죽기 살기로 음, 아연은 신한테 목숨 걸습니다. 목숨 걸어요. 내 목숨 내놓고 신에 올인합니다. 그래도 뭐 잘 불리는 건 아니지만 우리 자식들은 끄떡없습니다. 그렇게 신에 올인해야만이 어, 나도 떳떳하고 일단 자손한테, 자손한테 넘어가는 걸 막고, 그래서 어, 신제자, 신애기, 애동제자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음, 신당을 모셨으면 죽기 살기로 신에 올인하고, 음, 그래도 안 됐을 경우에는 일반일 하셔도 되고, 음, 그 다음에 명리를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신에 한번 부딪혀서 어, 목숨 내놓을 정도로 부딪혀서 신에 올인해서 신의 문을 열어 가셔야 나하고 신하고 영통이 된다. 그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신? 신 어영부영 신 합수요? 어영부영은 안, 안 됩니다. 신에서. 어영부영 하면은 신 떠버립니다. 신 떠버리고, 신 떠버리면 어찌해야 돼요? 신당문 닫아야 됩니다. 신당 접어야죠. 저 아는 분들이 신당 접는 분들이 몇 명 봤습니다. 제가 신굿해준 애기 보살도 신당을 접었고요. 저하고 떨어지고 나서 접었습니다. 저희, 저 있을 땐 제가 관리를 다 해줬죠. 근데 이런저런 연유로 저하고 떨어지고 나서 몇 년 후에 얘기 들으니까 신당 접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신은 대충 어영부영 없습니다. 신에 음, 목숨 내놓고 올인해야 신과 나와 합의 보고 영통, 그 다음에 활인 공덕 구제 중생까지 펼쳐나갈 수 있는 신의 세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